직무유기, 직권남용, 보처리 방안 뭉개는 한화진 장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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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근데 얼마 전에 좀 당황스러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번 참사가 환경단체가 60년 전부터 미호강 준설을 반대해서 발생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조선 비지였습니다. 가짜뉴스입니다.
시장님 망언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 1월 세종보 전면 개방하기 전에 세종시 세종보가 위치한 한솔동, 새롬동 근방은 악취가 진동해서 창문을 못 열어놓고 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오늘 전할 환경 새 소식, 환경 새뜸은 윤석열 정부의 그 4대강 망령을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에 대한 성토의 목소리입니다. 오늘 세종시 환경부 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이 열렸는데요. 그 분노의 목소리를 담아봤습니다.
지난 20일 감사원은 다섯 번째 4대강 감사를 발표했습니다. 결과가 나오자마자 한화진 환경부 장관은 미리 알고 준비한 것처럼 4대강의 보를 존치하고 댐도 신설하고 준설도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눈을 씻고 어디를 보아도 감사원 보고서에는 4대강의 보를 존치하란 말을 찾을 수 없습니다. 감사원 보고서를 자신들의 입맛대로 해석하고는 임상준 환경부 차관 말대로 홍수 예방을 위해 준설을 통해 물그릇을 키우고 중소형 댐도 더 짓겠다는 포스트 4대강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속셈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역시 수많은 지역에서 기록적인 폭우로 죽고 실종되고 농경지는 침수되고 집은 흔적도 없이 쓸려나가 가슴을 치고 발을 구르며 애타는 심정으로 구호를 기다리던 순간에도 재난의 책임은 정부가 아니라 4대강보 철거를 주장하는 환경단체의 탓으로 돌리는 철면피들입니다. 환경단체는 4대강 사업 시행 전부터 4대강 보는 홍수에도 강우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통수에 방해가 돼 오히려 홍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시급한 것은 4대강의 보가 아니라 지류지천의 정비라고 주장하였지만 4대강 사업 25조의 돈에 환장한 MB와 건설 자본들은 묵살하였습니다. 지난 19일 임상준 환경부 차관은 지난 정부에서 4대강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하천에 손도 대지 못했다고 말하며 하천을 자연 상태로 두라는 게 지난 정부의 기조다 보니 준설이나 정비 업무를 제대로 못했다고 말했는데 4대강을 핑계로 환경부가 기후위기로 인한 홍수 예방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고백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저런 이들의 무책임 때문에 지금 수많은 국민들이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수해로 희생되고 피해를 입은 수많은 국민들에게 겸허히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빌어도 시원치 않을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 힘과 권력의 꼭두각시 환경부 장관이 오히려 국민의 재난을 기회로 거대한 사기극은 포스트 4대강 사업을 통해 생명의 강과 하천을 건설 자본에게 먹잇감으로 주겠다는 것이 감사원 보고 서를 둘러싼 문제의 핵심입니다. 또 얼마나 많은 강과 하천을 망가뜨리고 생명들을 죽이려 하는지 저들은 인두꺼비 쓴 괴물들입니다.
지난 7월 15일 충북 오송 지하차도에서 14분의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참사 당일 새벽부터 물이 넘친다, 대피해야 된다, 조치 취해야 된다 라는 수많은 경고가 있었음에도 청주시장도 충북지사도 행복도시건설청장도 누구 하나 역할을 하지 않아서 14분의 무고한 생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 곳만 역할을 했어도 참사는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유족들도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고 있고, 지역 시민사회도 청주시장과 충북도지사, 행복도시건설청장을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좀 당황스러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번 참사가 환경단체가 60년 전부터 미호강 준설을 반대해서 발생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조선 비지였습니다. 가짜뉴스입니다. 지역의 환경단체가 생긴 지 30년도 안 됐습니다. 어떻게 60년 동안 우리가 반대해서 준설을 못한단 말입니까? 그 다음에 더 구체적인 뉴스가 났습니다. 이번엔 조선일보였습니다. 2021년도에 충북도가 미호강 프로젝트를 하는데 환경단체가 준설을 반대해서 역시 참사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역시 가짜뉴스입니다. 2021년도에 충북도는 미호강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청주 충북환경연합은 반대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충북도가 발표한 미호강 프로젝트에는 미호강 준설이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발표한 반대 성명에도 미호강 준설이라는 표현 자체가, 준설을 반대한다는 표현 자체가 없습니다. 만약에 충북도가 미호강을 준설하겠다고 했으면 당연히 저희가 반대한다는 입장을 냈겠지만 충북도의 계획 속에 미호강 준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반대한다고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이게 사실인데 조선일보를 비롯한 몇몇 언론들은 이 내용을 지금 받아쓰기하고 확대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송 참사에 그 지하차도에 물이 직접적으로 들어간 이유는 임시 제방이 붕괴됐기 때문입니다.
사고가 발생한 미호천교는 미호강에서도 유독 하폭이 좁은 곳입니다. 그 상류가 600m가 넘고 그 하류도 600m 가까이 됩니다. 하지만 미호천교 인근은 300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미호천교 인근 제방을 넓히기 위해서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공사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됐으면 2021년도 완공 예정이었습니다. 600m 정도로 제방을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었지만 오송 청주 도로 확장과 충북선 개량 공사 때문에 그 제방을 넓히는 공사가 중단됐고 결국은 그 좁은 통로를 통과하지 못하고 그리고 그 도로 공사 때문에 쌓아둔 임시 제방이 무너지면서 지하차도로 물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사실인데 이런 사실은 왜곡하고 환경단체가 준설을 반대해서 참사가 발생했다는 말도 안 되는 뉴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참사가 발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부와 여당은 기다렸다는 듯이 4대강 사업 다시 하고 댐 건설하고 보 유지하고 하천 정비를 비롯한 하천 준설을 비롯한 정비 사업하고 급기야 물관리까지 다시 국토부로 넘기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당연히 반대해야 되겠죠. 하지만 국토부의 환경국을 자임하는 것 같습니다. 환경부로서의 역할 안 하고 있고 결국 이 4대강 다시 하는 것을 반대할 거는 환경단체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호강 참사의 원인이 이 미호강 참사가 환경단체 때문에 발생했다는 이 족쇄를 채워서 환경단체가 활동을 못하게 하고 4대강 사업을 다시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에서 청주 충북 환경운동연합 응원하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영광되게 조선일보가 저희를 다뤄줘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기죽지 않고 열심히 잘 싸울 거고요. 지역 환경단체들과 같이 연대해서 열심히 끝까지 싸울 겁니다. 국민들 알고 있고요. 많은 시민들 알고 있습니다. 이 참사가 환경단체가 준설을 못하게 했기 때문에 발생한 게 아니라 행정에서 어느 한 곳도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참사고 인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공주에서 왔습니다. 친환경 농사 지면서 공주 보 막을 때부터 계속해서 <clears throat> 친환 농민단체 또 우리 녹색연합 같이 하는 그런 4대강 보 반대 금강 재자연화 투쟁을 하고 있는데, 요즘 이 수해를 겪고 지나가면서 또 보도되는 걸 보면서 참 너무 어이가 없고 가슴이 차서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마음을 오늘 이렇게 마이크를 잡으라 그래서 좀 하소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16개 4대강 보 중에서 유일하게 금강에 있는 공주보가 보를 열었잖아요. 그래서 보 열기 전에 얼마나 그 큰 빛 이끼벌레 녹조 막 난리 계속 언론 나오고 했던 것이 그 몇 년간 싹 그 소리가 들어갔잖아요. 시범적으로 아마 전국적으로 가장 깨끗한 물 흐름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번 장마 홍수를 지나면서 제가 이제 몇 번 그 언론에 쓰기도 했었지만, 공주보는 특별히 수문이 3개가 개폐식이지만 4개의 보가 고정보거든요. 3m짜리 고정보가 4개가 있기 때문에 홍수만 나면 큰일 난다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금강 토목학회 2021년 2월 발표 자료 보면 보가 없을 때보다 한강은 1.6m 맞죠? 저기 그 낙동강은 1.5m, 금강은 0.16m 이렇게 그 보가 없을 때보다 수위를 높인다는 거, 홍수 때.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이 뭐 언론 매체들이 그 보를 해체해서, 해체하지도 않은 보를 해체해서 홍수가 났다고 이렇게 쓰는 기사들을 보면서 세상이 참 거꾸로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얼마 전에 최민호 세종시장이 기자 간담회를 열고 금강을 준설하고 세종보를 막아서 친수 공간을 개발하겠다 이런 발언을 해왔습니다. 시장님 망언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 1월 세종보 전면 개방하기 전에 세종시 세종보가 위치한 한솔동, 새롬동 근방은 악취가 진동해서 창문을 못 열어놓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보면 녹조 라떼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악화된 수질이었고 붉은 깔따구가 천지에 넘쳐났습니다. 그런 2018년 1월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말씀입니까? 제가 아까 한 발언자가 조선일보 얘기를 하셔갖고 당시 환경부가 보도자료 된 걸 찾아봤습니다. 2021년도에 조선일보에서 당시 똑같이 세종보를 완전 개방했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 이런 가짜 뉴스를 쓰니까 환경부에서 2021년도에 자기네들이 3년 동안 모니터링한 결과 그대로 보도했습니다. 너무나 수질이 좋아졌고 녹조가 없어진 상황을 환경부가 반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또 2023년도에 환경부는 보가 존치된다라고 한 또 자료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 이 정부를 도대체 믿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 존치 정부 주문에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한화진 환경부 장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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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무유기, 직권남용, 보처리 방안 뭉개는 한화진 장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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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